베스트 컷이 나온 것 같아요.
안 돼. 유튜브 보고 배운 화장 실력을 한번 뽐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뷰러를 해야 돼요. 바보 바보. 어우, 하기 싫어.
어려워 보이죠? 어려워요.
걱정됩니다, 저는. 뚝딱거려가지고. 뚝딱뚝딱.
안녕하세요. 드디어 프로필 촬영을 하기 위해 왔습니다. 일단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빠르게 메이크업을 해야 돼요. 전 오늘 베이스 메이크업까지만 한 상태고요. 베이스를 한 상태니까 파우더를 해볼게요. 광이 너무 많이 나면 안 좋으니까 이마에 광 잡아주고, 그리고 눈 밑. 오늘 진한 화장을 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고 맑은 게 제 포인트이기 때문에. 그리고 블러셔. 블러셔는 메이크업 선생님이 알려준 대로 복숭아빛의 블러셔를 웃으면서 발라줄게요. 그리고 코에도 살짝 하랬어. 이렇게 광대까지 이어지게 하고 그 같은 계열의 피치빛 섀도우를 발라줄게요. 카메라를 보고 바르고 있네요. 어떤가요? 네, 그 다음에 아이라인을 저는 아이라이너를 안 쓰고 섀도우로만 해줄 거예요. 너무 튀면 눈이 너무 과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음영 정도로만. 그다음에 뷰러를 해줄게요. 짜잔! 뷰러를 했습니다. 마스카라는 제가 진짜 못해가지고 더하면 실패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뒤에서 누가 날 훔쳐보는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쉐딩을 할 거예요. 코 옆에다가 이렇게. 이제 저는 턱 쉐딩이랑 입술만 남았습니다. 저는 똥손이기 때문에 과하게 하면 정말 큰일 나요. 짠! 어떤가요? 제 메이크업? 그러면 제 메이크업은 여기까지! 피디님, 저 다 했어요. 잘 부탁드립니다.
이미 베스트 컷이 나온 것 같아요.
풀뱅이 아닌 게 더 예쁠 것 같은 느낌? 조금 얼굴을 조금 더 안 살려주는 느낌.
끝! 끝!
어떤 식으로 나오고 싶으시지?
발랄하고 밝고 명랑하고 청량하고 시원하고 그런 느낌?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자, 레디, 액션! 실제로 들고 찍을 건데 이번에는 제가 이거 들고 팔로 할 거라서 훨씬 더 자유롭게 보여지거든요.
오! 네. 네. 오늘 프로필 영상이랑 사진 둘 다 찍어봤는데요. 너무 재밌는 <laughs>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아쉬운 게 너무 많았습니다. 제가 이목구비가 너무 진한데 이제 화장 같은 거 그리고 이제 앞머리 빽빽하게 이렇게 만들어놔서 뭔가 사진에서 굉장히 인위적이고 로보틱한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다시 다시 찍고 싶어요. 너무 아쉽다. 너무 아쉬워요.
안녕하세요. 배우 이서윤입니다. 저는 현재 메이크업 베이스를 한 상태이고요. 볼터치를 먼저 생기게 올려보려 하는데 제가 웜 톤이다 보니까 원래는 쿨 핑크를 썼는데 노란기가 들어간 핑크로 얼굴을 밝혀볼 겁니다. 눈 화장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화장을 되게 못하는데 일단은 열심히 해봐야겠죠. 오늘은 쿨 핑크보단 웜 핑크로 이렇게 조명이 들어갔나요? 안 보입니다. 일단 합니다. 아이라인은 점막만 채워줄 거예요. 안 돼. 바뀌었나? 모르겠네. 애교살을 그려야 합니다. 살구 베이지. 그 다음 사실 붙이고 싶지만 붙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 뷰러와 집게로 속눈썹을 길게 보이게 할 거예요. 지그재그로 컬을 올려줍니다. 햄버거 맛있겠다. 뭘 안 했냐? 아, 눈썹을 그려야 돼요. 근데 저 눈썹도 못 그리기 때문에 아! 쉐딩을 안 했어요. 완성. 속눈썹은 제가 못 붙여서 패스할게요. 이렇게
잠깐만, 저거. <laughs> 저거 어디서 많이 본 스킬인데?
머리카락 지금 괜찮아요?
머리카락을 어떻게 할까?
왜냐면 다른 걸로 똑같이 해줘라고 하면은 내가 저
앞머리가 좀 자유분방해갖고 전문가의 중요성을 좀 많이 크게 느끼고 있습니다.
사진 어떻게 찍으실 거예요?
베이직하지만 그래도 생기 있게 보이려고 좀 많이 노력해서 사랑스러운 느낌이 살짝 담길 수 있게 찍혀볼 생각입니다. 될까요? <laughs> 해보겠습니다. 어떠신가요? 감사합니다.
제가 찍게 됐어요. 너무 찍고 싶었는데. 와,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마 출연진 중에 제가 제일 똥손일 것 같은데 이 제가 자주 애용하는 팡팡 빅 선쿠션만 지금 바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것도 또 편집해주세요. 이걸로 발라야 된다 그래가지고 유튜브 보고 배운 화장 실력을 한번 뽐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내추럴한...
시리가 방금
그니까요. 파운데이션 목에도 바르나요?
그래도 톤 맞추려면 어느 정도 맞춰 여기에 남아있는 걸로 두들겨도 될 것 같아요.
눈썹을 그려보겠습니다. 지금 약간 모나리자 같으니까요. 아주 살살 뷰러만 해보겠습니다. 이 마스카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짠! 제가 코에 사실 점이 있어요. 살리고 싶은 점을 화장하면 살짝 가려지는 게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아이라이너로 잘 나올 수 있게 한번 찍어주려고 합니다. 그래도 저는 화장을 잘 못하지만 화장을 잘 하고 싶은 사람으로서 유행하는 거는 꼭 한 번씩 해보려고 노력합니다. 사실 배우가 화장 잘하면 너무너무 좋죠. 저도 조만간 화장을 배우러 샵에 한번 가볼까 생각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제 메이크업은 완성이 되었고요. 머리는 화장보다는 자신 있습니다. C컬로.
아, 그래?
나름 최선의 메이크업을 완성했습니다. 부끄럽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 지금 키 176이에요. 이거 신으면.
이거 신으면.
11cm?
오늘 본인의 컨셉.
아, 저의 컨셉은 깔끔하고 그냥 자연스럽고 여리여리하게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그건 제가 건장하면 별 수가 없으니까. 네, 여기 헤어 실장님 같으세요?
아, 네.
<laughs>
이제 제 촬영 끝났거든요.
다리 저리시는 저보다 더 힘들어 보이시는.
어떻게 나오고 싶으세요?
저요? 저는 이런 건 안 나오고 싶고 그냥 저는 제 눈이 잘 보였으면 좋겠고.
자, 레디, 액션!
영상 끝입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지금 베이스 메이크업만 하고 온 상태고요. 머리부터 해볼까요? 약간 굵은 웨이브로 자연스럽게 할 거고요. 사실은 제가 나시를 입고 싶었는데 조금 덜 감량해서 나시는 못 입게 됐어요. <laughs> 재채기 안 나오는데? 이제 화장을 해볼게요. 섀도우로 라인 위에다가 한 번 더, 안 보이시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눈에 그림자를 주는 거죠, 살짝. 많이 화려하지 않고 큰 펄이 들어가지 않은 걸로 블러셔. 그 다음 눈썹은 중요하기 때문에 이 정도면 대칭이 맞는 것 같고요. 자, 이제 속눈썹을 붙여볼 거예요. 속눈썹은 이렇게 하나하나 나눠져 있는 거고 최대한 자연스럽게 붙일 겁니다. 아! 이 속눈썹을 붙이기 전에 <laughs> 뷰러를 해야 돼요. 바보 바보.
잘하고 있습니다.
속눈썹 실패한 거까지 나왔거든요.
아니, 실패한 거 잘라주신다 했잖아요.
재밌던데요?
저 속눈썹
거의 매장시키려고 하고 계시는.
오늘 하나만 걸려라 진짜.
아니, 편집해주신다 그래놓고 역시.
그거 되게 재밌던데요? 속눈썹 하나 붙였는데 <laughs> 가자고 해가지고 끝났잖아요 거기서.
이렇게 한쪽을 붙여봤습니다. 양쪽이 다르긴 하죠? 이렇게 해서 가닥 속눈썹을 붙여봤습니다.
다 들어간 거 같긴 한데.
빵 산 거 드세요.
아 맞아. 그거.
아, 여기 밑에 있다.
저희 진영 배우님께서 빵을 사다 주셨어요.
피디님 저 다이어트 안 했거든요?
알아요.
피디님 저 식단
끝난 거예요?
네. 이게 영상의 키를 좀 늘릴 수 있나요? <laughs> 정적인 느낌으로 클로즈업 봐도 돼요.
정적인 느낌 클로즈업.
나는 망하면 좋지.
망하면 좋다뇨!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촬영이 끝났습니다. 오늘 저의 컨셉은 약간 내추럴한 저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담아보고 싶었고요. 전반적으로 많이 준비를 했다고 생각했는데 확실히 모니터링을 하면서 보니까 진짜 다이어트가 중요하구나. <laughs> 약간 다이어트 실패 이슈로 인해 제가 입고 싶었던 옷을 입지 못했지만 그래도 오늘 열심히 촬영을 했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제가 미팅이 있어서 일찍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맞아요? 이런 거 저한테만 시키시는 거 아니에요?
누구야? 은진이?
이거 나가요?
와.
이런 것까지 찍으세요? 오늘의 먹방. 신발에 누가 똥 쌌어. 이거 비둘기야.
그게 메인이에요.
메인? 근데 피디님 저 안 해도 괜찮지 않아요?
해야 돼요.
네. 오메.
오늘의 메이크업. 일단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다이어트를 그렇게 열심히 했냐? 아니요. 다이어트를 실패하고 사진하고 영상을 찍으면 어떻게 나오는지 제가 아주 안 좋은 예시를 제가 직접 보여드리느라 <laughs> 다이어트를 안 한 거고요. 지금은 일단 베이스만 조금 깔았는데 요 며칠 피부가 진짜 난리가 났어요. 하필 팩트를 새로 샀는데요. 좀 <laughs> 과하게 큰 걸 샀어요. 근데 조금만 이거 많이 하면 뜨니까 그래도 다행인 건 오늘 그렇게 붓진 않았어요. 어제 저도 양심이 있으니까 안 먹고 잤어요. 눈썹 결을 좀 정리해주고. 근데 제가 눈썹을 진짜 못 그리거든요. 큰일 났어. 이거는 진영님이 오면은 진영님이 또 메이크업을 잘하잖아요. 이거를 수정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수정. 제가 얼마 전에 연극 하나를 했는데 거기 배역이 수정이었거든요. 수정밖에, 수정하면 수정, 그 무슨 편집해 주시겠죠 뭐.
야, 은진 씨.
예?
근데 생각해보니까 우리 1화 때 목폴라 안 입는다고 하지 않았어요?
제가 다이어트를 안 했잖아요? 다이어트를 안 하고 자기한테 안 어울리는 옷을 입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려드리려고 나쁜 예시를 가져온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일부러.
근데 저 입어보니까 <laughs> 괜찮더라고요. <laughs> 전 제가 목폴라 별론 줄 알았는데 나쁘지 않더라고요. 다 괜찮다고 하던데? 일단 눈썹을 했는데 이건 뭐 진영님이 나중에 수정해 주시겠죠? 믿고 있다고요? 사실 저번에 찍었던 프로필이 조금 밝은 느낌? 뭔가 청순한 느낌이었다면 이번에는 조금 시크한 느낌으로 프로필을 찍고 싶어서 오늘은 조금 음영 위주로 쓰겠습니다. 이 섀도우를 한번 발라볼게요. 원래는 메이크업 영상 보면 아이라인부터 많이 그리시는데 저는 그런 게 안 돼요. 저는 눈화장을 진하게 하면 좀 답답해 보여요. 문제는 이렇게 해도 내가 차이점을 모르겠다. 일단 발라본다. 근데 제가 중안부가 좀 긴 편이라 어떤 선생님이 그러셨는데 쉐딩을 이렇게 하면 더 길어 보인대요. 그래서 중간에 한번 끊으라고 했는데 끊는 법을 몰라서 그냥 여기만 할게요. 뭔가 언더를 채우니까 약간 무서워 보이네요. 이게 또 생각하지 못한 변수가 여기서 나옵니다, 여러분. 제가 어제 속눈썹 파마를 하고 왔거든요. 근데 속눈썹 이렇게 바짝 올라가니까 아이라인을 어떻게 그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 말을 왜 하냐면 망했다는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어우, 하기 싫어. 여러분, 이게 프로필 촬영할 때 파우더 처리를 해줘야 되거든요. 감사합니다. 이건 서윤님이 협찬해주신 쉐딩이고요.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건 뭐냐? 날카로운 턱선.
언니, 걔 좀 많이 진해.
야, 픽서 내 거 쓸래? 해라.
이거 잘 돼?
어.
이거 메이크업 픽서잖아. <laughs> 나는 헤어 픽서. 고마워, 사랑해.
모발, 모발. 일단 앞머리를 이렇게 말아주고요. 머리 제가 붙임머리라서 고데기를 해야 됩니다. 고데기. 나 못 찍겠어. 나 그냥 대장부인데.
뭐야, 잠깐만. 은진 씨 왜 아직도 안 끝났어?
아, 이게 고데기를 하면 끝. 얘 끝났어요? 기다려. 내가 또 시간을 기가 막히게 맞추는 사람이거든요? 아, 어차피 나 머리 묶을 거지? 응.
은진 씨가 왜 거기서 저리 나가지 있어?
망한 것 같아요. 아, 몰라. 다 했어. 이 정도면 됐지 뭐. 뭘 더 해. 일단 갈겨.
예쁘다. 강규 오빠 되게 청순하다.
응.
오, 청순하다고요? 은진 씨가?
저 입 다물고 있으면 청순하다는 얘기 듣거든요?
오케이, 하나, 둘, 자, 좀, 오케이.
머리 풀려야겠다.
이렇게. 아니면 묶고 있다가 와서 풀어도 되긴 해요.
다시 할게요!
오케이, 컷.
어려워 보이죠? 어려워요. 아니, 나는 내가 동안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네.
시작. 근데 무슨 말을 해야 되는 거야?
메이크업을 어디까지 했는지.
아, 지금은 화장은 거의 다 하고 왔는데, 근데?
그러면 안 돼.
이렇게. 입술을 촉촉하게 보여야 되니까 글로스를 좀 얹어줄게요. 이렇게. 가운데만 해주려고요. 이렇게. 그리고 저는 여기까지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야, 너무 반짝거리게 하지 말라. 다이어트를 했는지.
다이어트를 밤에 안 먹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얼굴이 반딱반딱하다.
아니, 피부가 왜 이렇게 좋으세요? 피부과 다니세요?
아니요?
자가.
팩했어요, 팩. 너무 어떻게 해? 막 이렇게 해야 돼. 예쁘게. 오, 예쁘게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닌가? 그리고 이거 은지님 파우더인데 한번 몰래 쓸게요.
쓰세요. 다 쓰세요.
<laughs> 이거 한 번만 써도 돼요?
말하지 말고 쓰세요. 근데 그게 없어요.
몰래 쓸게요.
쓰는 도구가 없어서 <laughs> 저도 사실은 얘 거 몰래 써가지고 했다.
아, 이거 몰래 한번 쓸게요.
네, 이렇게 유분기를 잡아줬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되게 경력자라서 사진을 잘 찍는 것 같아요. 걱정됩니다, 저는. 뚝딱거려가지고. 뚝딱뚝딱.
저 그래도 나름 오늘 촬영이라고 급식 비엔나 소세지랑 감자 2개밖에 안 먹었어요.
헉! 조금밖에 안 드셨네요.
사실 참치 추어탕도 2입 먹었어요.
두 입은 괜찮지?
그리고 그 과일 사라다 나왔는데 그것도 한 3입 먹었어요.
그건 괜찮지?
사실 그냥 다 먹었다.
전 샌드위치 먹고 왔습니다.
하나?
두 개. 제가 사실 카메라만 들이대면 엄청 뚝딱거려가지고 뚝딱뚝딱 원래 생긴 대로 나올 텐데 그쵸? 뭔가 활짝 웃는 얼굴이 어색해가지고 정색하고 맨날 있었는데 같이 3샷. 안녕.
어쨌든 걸음걸이에서도 자기 성격을 드러내는 거거든요. 차분한 이미지를 원한다라면 차분한 걸음걸이로.
제일 힘들었던 거예요.
다이어트를 왜 안 했을까? 라는 그 후회가, 나는 분명히 배를 집어 넣었는데 가 나와 있고, 그리고 이제 제가 그 알게 모르게 평소에 그 나오는 습관들 있잖아요. 그게 카메라로 보면 진짜 이상하거든요.
아, 맞아, 맞아.
그 영상이나 사진 찍기 전에 항상 거울이나 아니면 카메라 녹화를 해서 내 습관이 뭔지 그걸 어떻게 보완하면 좋을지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맞아요. 맞아. 저도 마찬가지로 카메라 앞에서 어떤 이상한 버릇을 가지고 있는지를 평소에 찍어볼 생각은 못 했다 보니까 맨날 다른 사람 프로들 하시는 것만 보다 보니 저는 아마추어인데 정작 제 안 좋은 습관을 알지를 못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영상 찍고 모니터링 할 때 와, 와 하면서 이 마음의 부담이.
파이팅!
저는 눈이랑 입에 힘이 되게 많이 들어가서 그거를 빼는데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저희 오늘 조금 힘들었던 점은 아무래도 제가 스스로 헤어랑 메이크업을 하다 보니까 이래서 전문가분들이 필요하구나 절실히 느꼈고요. 다음에는 금손 선생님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본인이 해야 돼요. 저 오늘 진짜 뼈저리게 느꼈는데 제가 평소에 메이크업을 잘 못하다 보니까 카메라에 정말 없어 보이게 나옵니다. 평소에 배우들은 메이크업과 헤어, 자기를 잘 가꾸는 것도 연습을 해야 됩니다. 쌤들은 항상 계시지 않으니까요.
그래도 걱정했던 거에 비해서는 결과물은 잘 나온 것 같다. 다행히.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 부탁.
한 명씩 해요? 다 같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 부탁. 오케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 부탁.
고생하셨습니다.
아.
집에 가시죠.
부탁, 부탁.